자, 여러분, 오늘 해볼 게임 슈바르처 블리츠라는 게임입니다. 요 게임 이제 무료 게임인데 어떤 제작사에서 무료로 만든 격투 게임인 것 같아요. 제가 스토리 모드 한 1화만 한번 이 게임 X키가 아마 뒤로 가기 버튼인 것 같죠? C키 프롤로그 한번 봅시다. 프롤로그 2064년 뭐라고 번역한 거야? 흑번개의 재해는 에우테르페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뭔 소리지? 아, 진짜 이렇게 대사로만 나와? 여기는 도시. 여기는 남쪽 부분에, 이탈리아 남쪽 부분에 있는 도시라고 하네요. 여기는 지금은 2064년 4월 14일 새벽 3시입니다. How? 이탈리아와 오스트레이아의 전력을 공급하는 발전소에서 소규모 폭발이 일어났다고 하네요. 왜? 여기서는 이야기가 더 복잡해진대요. 전문가들조차도 동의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직설적인 대화는 못 해준다고 하네요. 도시의 3분의 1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하네요. 100만 구의 시체가 발견되었고 수많은 부상자를 발견했고 일부는 아직 실종 상태라고 합니다. 뭔 게임이야 이게. 스토리가 왜 이리 막장이야. 자신은 그날 거기에 있었대요. 자기는 개인 일상의 일 때문에 거기 있었는데 지옥의 화신을 거기서 맞이하게 될 줄은 몰랐다고 합니다. But wait, there more. 하지만 더 많은 것이 있었어요. 첫 번째 폭발, 한 구역에서만 그게 터졌다고 하네요. 어디 보자. 실험실이 불타고 원자로를 관리할 예정이었기 때문에 소방관들이 뭔가 다른 일이 일어났다고 하네요. 검은 번개 폭풍.
한 번에 대사 좀 한 번에 나오면 안 되나? 나는 겁에 질린 돼지처럼 비명을 지르며 곧바로 도심을 떠나기 시작했다고 하네요. 10분, 15분 동안 걷고 자전거를 훔치고 10분을 더 달리고 그러다가 천둥을 들었대요. 돼지처럼 달렸다고? 이 돼지 새끼. 그러다 그런 기이한 현상에 감탄하러 나온 사람들이 더러 있대요. 자다가 온 사람들. 와, 배경 뭐야 저거. 하지만 나만큼 눈이 좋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Your many have. 뭐라는겨? 제가 한 가지 질문을 빠뜨린 것을 눈치채셨을 겁니다. 누가 그랬을까? 아니, 저 한 번에 얘기해, 이씨. 진실은 아무도 모른다고 하네요. 범인이 실험실에서 탈출하는 것을 본 적이 있다고 하네요. 그날 밤 연구실에서. So the my 뭐라는겨? 그래서 그날은 미스터리라고 하네요. 그리고 1년 뒤 이 이야기를 할 수 있게 제가 살아있다면 자전거를 잠금 해제한 채로 남겨둔 그 사람이, 자전거에 잠금 장치를 아는 사람에게 감사를 전하고 있다고 하네요. 자기가 지금 살아있다면. 그래서 날짜는 2065년 4월 14일 3시 29분 18초라고 하네요. One year ago. 1년 전 바로 그 순간 블랙 썬더가 터졌다고 하네요. 모든 것이 시작된 순간. 뭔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제가 알기에 이게 격투게임 같아요. 그리고 얘가 아마 주인공일 거예요. 아니, 생긴 게 왜 이래? 우와, 생긴 거 개끔찍하네. 이거 여자라고 만들어놓은겨? 뭐야 이거? 이거 샌드백처럼 생겼잖아. 오, 해골병사다. 저는 여기는 이 상어 아재가 굉장히 눈에 띕니다. 상어 아저씨 한번 해봅시다. 뭔가 약간 하고 싶게 생기지 않았나? 쟤 약간 안고 자는 베개처럼 생겼어, 상대방. 아니, 진짜 개 폴리곤 게임이네? 너 그게 암컷 고양이라고 만들어 놓은 거야? 와, 우와, 뭐야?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키가 뭐야? 키가 뭐냐고!
우와, 나 뭐 눌렀니? 넘겨. 발차기. 야, 야, 이 자식아. 발차기, 발차기. 간단한 기술들로 잡을 수 있어요. 승리.
Round 2. Fight.
뭐야, 음성도 있어. 야, 이 자식아. 발차기, 발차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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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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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발차기. 키가 이거밖에 없나?
KO.
야, 키가 이거밖에 없어? 뭔 다른 키가 있을 텐데.
Shaz wins.
다음 상대 누구야? 당장 나와. 어? 주인공이잖아.
Round 1.
대사가 있는 거 보니까 이 상어 아저씨가 적인 거 같죠? 어! 야, 이, 어! 야, 이 자식아. 아, 야, 야, 이 사기치고 있어, 이씨. 야, 사기치지 마. 사기치지 말라고.
KO.
아이, 사기치고 있는데? 이게 말이 돼요?
Johnson wins. Round 2. Fight.
뭐야, 이게? 아이, 야, 야, 말이 안 되잖아, 이 자식아. 말이 안 돼. 말이 안 된다고.
KO.
아,
Johnson wins.
넌 내가 자꾸 만다.
Continue.
어, Continue.
9. Round 1. Fight.
야, 이 자식아. 상판 뒤집기다, 이 자식아. 상판 뒤집기다, 이 자식아. 상판 뒤집기다, 이 자식아. 으악! 야, 이 자식아. 상판 뒤집기다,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사기치지 말라고, 이 자식아.
KO. Shaz wins.
한 판 더 이겨야 돼. 아직 안 끝났어.
Round 2. Fight.
넌 주먹 못 쓰냐? 어, 뭐야, 콤보다. 발차기, 발차기, 발차기. 던지고. 넘겨, 넘겨.
KO.
그렇지. 아, 내가 못 이길 수가 없다니까.
Shaz wins.
야, 이 상어 아저씨가 <laughs> 얼마나, 야, 저 등치, 뭐야. 뭐야, 뭐, 중년 피카츄야? 늙어버렸어, 피카츄가. 상어 아저씨 가슴팍 근육 좀 봐. 와, 피카츄 늙었네.
Round 1. Fight.
야, 이 피카츄 자식아. 너는 얌전히 그냥, 발전기나 하면 된다고. 아! 발전기나 하라고, 그냥. 어? 발전기나 하라고, 그냥, 어? 야, 이 피카츄 자식아. 그냥 발전기나 하라고. 피카츄 자식아. 발전기나 하라고, 그냥. 옆에서 그냥 내 전기자전거나, 어? 내 전기자전거나 그냥, 충전이나 시켜.
Fight.
야, 야, 이, 와, 이 새끼 상판 뒤집기가 안 먹히네. 우와! 야, 사기! 아, 이거 아니지. 야, 왜 사기치냐?
Tiger wins.
와, 피카츄 주제에 그냥 사기치네, 그냥.
Fight. Ring out.
와, 이겼다.
Shaz wins.
봤죠? 패왕색 패기. 미쳤다.
Round.
네가 누군지는 궁금하지 않아. 여자라기엔 네 얼굴이 너무 빻았어. 모델링 봐, 모델링. 개 빻았잖아. 야! 방금 그 피카츄만 아니면 이길 수 있다고, 이 자식아. 어? 발전기 피카츄만 아니면 이기기 쉽다고, 이 자식아. 상판 뒤집기. 야, 야. 야, 야, 야. 오케이.
Shaz wins. Round 2. Fight.
야, 이놈아, 상판 뒤집기. 아! 아! 오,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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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치지 말라고, 씨. 야, 야, 이 자식아. 야, 야, 이 자식아. 사기, 사기, 사기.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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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아! 저 여자 사기쳐. 어디서 귀여운 척이야. 폴리곤 주제에.
Final round. Fight.
야, 폴리곤 주제에, 어? 어? 폴리곤 주제에 지금 어디다가 귀여운 척이야, 지금.
Shaz.
얼굴도 각져가지고 마인크래프트에 지금 곡괭이 진화하고, 와이씨. 어? 해골병사, 어? 해골병사잖아?
Round 1.
니가 그 요즘 웹툰 거리들에서 자주 나오는 그 해골병사냐? 말렙 해골병사냐, 니가? 어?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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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는 발치기지 마. 사기치고 있어.
야, 사기치지 말라고.
KO.
우와! 아니, 이거 사기 아니에요, 이거?
Wins.
아, 야, 방방 뛰고 있어. 아니, 야, 무기 던지는 건, 야, 이건 엄연히, 편법이라고. 너 지금 1대1 배틀룰 몰라, 지금? 상대가 무기를 안 쓰면 넌 무기를 쓰면 안 돼, 임마. 우와! 아니, 사기치지 말라고.
KO. Rattlebone wins.
아, 개꼴받아.
Continue.
난 뭐 스킬 없냐?
Round 1. Fight.
야, 상어 아저씨는 뭐 스킬 같은 거 없냐고. 기본 철권에 막기 버튼도 아닌 것 같고.
KO.
아, 개꼴받아.
Fight.
아, 진짜.
KO.
와.
Shaz wins. Final round.
제발 해골바가지 좀 잡아보자. 사기치지 말라고. 아이, 좀!
KO.
우와! 잡았다!
Shaz wins.
아, 저 뭐야, 저 문어는. 아, 뭐 입이 졌다고 생겼어.
Fight.
아니, 너도 막 특수능력 쓰냐, 이 자식아? 너도 막 특수능력 같은 거 쓰잖아.
아, 뭐야, 그거는. 혼자 특수능력 쓰면, 아이, 사기치지 말라고!
Leo wins. Round 2. Fight.
야, 야, 이 개땡끼야! 야, 이 개땡끼야! 아! 이름이 왜 레오야.
Final round. Fight.
아이, 사기치지 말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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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치고 자빠졌어. 아, 뭐야, 쟨 또, 저 핑크 게이는 뭐야, 저거, 안경 쓴. BGM까지 생겼어. 게임 소리를 살짝 올려볼까요?
Final round. Fight.
야, 이 새끼야! 피가 왜 그래? 우와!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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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야, 이 자식아! 와, 뭐 하는 거야, 지금? 석션! 아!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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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콤보가 무슨. 야, 이 자식아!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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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하지 마! 아, 야! 야, 이거, 누워있는데 때리는 건, 아, 왜 이게 정식 출시 안 됐는지 알 것 같아요. 이거 개똥게임이잖아, 이거.
와, 개똥개, 개똥개.
KO.
아, 개똥개.
Killer Lobster wins. Continue. 9. Final round. Fight.
사기치지 마. 아, 사기치지 말라고. 어! 이걸 씨 깨라고 만든 건가?
KO.
우와!
Shaz wins.
오, 이겼다. 아, 뭔데 또? 아, 설마 메인 보스가 또 따로 있었다고?
Fight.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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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를.
Perfect. Donner wins. Round 2.
와.
Fight.
아, 이걸 깨라고 만든 거야?
Shaz final round. Fight.
아야, 사기를 적당히 쳐야지, 임마.
야, 이거 어떻게 깨?
Donner wins. Continue. 9. Round 1. Fight.
아니, 저 새끼 레이저 쏘잖아, 이 새끼야. 순간이동하잖아.
Perfect.
아니, 밸런스 패치를 이따구로 했다고? 왜 정식 출시 안 했는지 아, 개똥게임이네, 이거 진짜.
Donner wins. Round 2. Fight.
아야, 이 새끼 레이저 쏘잖아. 아니, 순간이동하고
Perfect.
아니, 이게 맞아요? <laughs> 아니, 똥게임 하니까, 열받아.
Donner wins. Continue.
계열, 개킹받아.
Round 1. KO. Donner wins. Continue.
진짜 평점 진짜 마이너스 100점 주고 싶다.
Round 1. KO. Shah is win. Round 2. Fight. KO. Donner win. Final round. Fight.
KO.
아!
Donner wins. Continue. 9. 8.
그냥 안 하면 안 되나?
Round 1. Fight.
내가 왜 이걸 한다고 했지? 야, 이걸 어떻게 깨냐?
KO.
<laughs>
Donner win. Round 2. Fight. KO. Donner wins.
나 이거 깰 순 있냐?
Continue. 9. Round 1. Fight. Shut Round 2. Fight. KO. Donner win. Final round. Fight.
아니, 캐릭터 배봉 저게 맞나요? 나 못하겠네. 오늘 해볼 게임 슈바르처 블리츠. 어쩌다 보니 똥게임 리뷰가 돼버렸는데, 몰라, 못하겠어요. 나 쟤 못 깨겠어. 여러분 그냥 다음에 저런 똥게임 말고 갓게임으로 만납시다. 나 게임하면서 이렇게 열받은 적 오랜만이야. 여러분 다른 게임을 봐요. 안녕.